샬롬. 어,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아, 지금은 레위기 십이 장과 십오 장, 중간에 십삼 장, 십사 장은 다음번에 낭독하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있는 성소를 더럽히지 말라. 요절은 십오 장 삼십일 절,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로 그 가운데 있는 내 장막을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을 면케할지니라. 십이 장은 산모의 정결 규례이고 십오 장은 유출병에 대한 정결 규례입니다. 두 장의 공통점은 해산 십이 장과 유출, 즉 몸에서 흘러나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적 타락, 전적 부패한 죄인의 몸에서 나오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근원적으로 부-, 부정하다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왜냐하면 원죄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어찌하여 정결해야 하는가 하는 점인데 너희 가운데 있는 성소를 더럽혀서는 아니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십이 장은 자녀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인데 남자를 낳으면 칠 일 동안 부정하고 이 번은 여자를 낳으면 아, 칠 일 두 번이죠. 그러니까 십사 일 동안 부정하리니. 삼 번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라. 사 번 만일 힘이 어린 양에게 미치지 못하거든 비둘기 둘로 대신하라 하십니다. 십오 장은 유출병의 정결 규례인데 오. 유출병이 있으면 부정한 자라 하면서 유출, 육. 유출병이 예, 깨끗하여지거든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라. 칠. 그의 유출이 지나면 속죄와 번제를 드리라 하고 거듭 말씀하면서 팔. 이와 같이 부정에서 떠나 내 장막을 더럽게 말라 하십니다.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라는 말씀은 산모와 유출병의 부정이 생리적인 부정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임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는 예법일 뿐 궁극적으로 정결케 하는 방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뿐이라는 말씀입니다. 첫째 단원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해산한 여인이 여인에 대한 정결 규례. 둘째 단원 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유출병에 대한 정결 규례. 주제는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게 말라. 기억. 십오 장 삼십일 절은 십일 장으로부터 시작된 정결 규례에 대한 총 경, 결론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러한 규례들이 필요하고 준행해야만 하는가? 그들로 그 가운데 있는 내 장막 성소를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을 면케할지니라 하십니다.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음을 당했을 때 하나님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십 장 삼 절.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이런 규례를 지키라 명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니은, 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말씀이 신명기 이십삼 장 십이에서 십사 절에 있습니다. 너의 진 밖에 변소를 베풀고 그리로 나가되 너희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통할 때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이켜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너에게 붙이시려고 너의 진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너의 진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너의, 너에게서 불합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합니다. 신약성경에는 이런 류의 권면이 없습니다. 이는 저들이 영적으로 어리기 때문에 마치 어린이에게 경계하듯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디귿, 자녀를 생산하는 것, 유출병의, 유출병 자체가 부정하다는 위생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인간은 아담에서 전적 타락, 전적 부패한 죄덩어리입니다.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욥기서 십사 장 사 절. 우리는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것으로 여기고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만 성경은 사람 속에서 나오는 것이 부정하고 더럽힌다고 말씀합니다. 리을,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리고 우슬초, 속죄제의 피를 묻혀 뿌림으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칠 절. 본문에는 산혈, 어, 해산할 때 흘리는 피죠. 이 깨끗하게 되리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사 절, 오 절, 칠 절 해산의 고통과 아, 그에 수반하는 산혈은 범죄로 말미암은 결과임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첫째 단원, 해산한 여인에 대한 정결 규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일 절. 일 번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여인이 잉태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칠 일 동안 부정하리니 곧 경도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이 절. 기억, 여인이 잉태하여 남자를 낳으면 하는 말씀을 대하면서 생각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이 여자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한 장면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이 절 오 절. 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란 그리스도가 분명한데 그렇다면 그를 해산하는 나 여인은 누구란 말인가? 구속사의 맥락에서 보면 구약 교회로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예, 계시록 파노라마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처럼 엄격한 정결 규례를 명하시는 것입니다. 니은 제팔 일에는 그 아이의 양피를 벨 것이요 합니다. 삼 절. 양피를 베라 하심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리라 하신 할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 절. 할례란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즉 언약 백성이라는 증표라는 것입니다. 이러보건대 아, 해산한 여인에 관한 정결 규례는 동떨어진 말씀이 아니라 언약 백성들에게 주어진 규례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아이를 해산할 여인에게 주어진 정결 규례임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니은 그 여인은 오히려 삼십삼 일을 지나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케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사 절. 즉 이 절에서 말씀한 칠 일 더하기 삼십삼 일은 사십 일이 부정한 기간인 셈입니다. 구속사의 맥락에서 볼 때 사십이라는 숫자는 타락한 죄인이 통과해야 할 시련의 기간을 상징합니다. 이. 여자를 낳으면 그는 이, 칠 일 동안 부정하리니, 예, 이는 두 번이라는 얘기죠. 즉 칠 곱하기 이는 십사 일 동안 부정하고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육십육 일을 지나야 하리라 합니다. 오 절. 그러니까 남아아이를 낳았을 때 곱이 됩니다. 이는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한 반영으로 여겨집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사 절. 삼. 중요한 것은 자녀간 정결케 되는 기한이 차거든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취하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취하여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육 절이라고 한 말씀입니다. 예, 삼 번의 기억. 여기 번제와 속죄제가 등장하는데 드리는 순서는 먼저 속죄제를 드리고 다음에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규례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요. 죄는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만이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원리적인 말씀입니다. 사. 그 여인의 힘이 어린 양에 미치지 못하거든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합니다. 팔 절. 기억, 이는 하나님의 긍휼이요 자비입니다. 또한 정결케 하는 능력이 양 또는 비둘기라는 제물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는 상징일 뿐 오직 한 몸의 대속을 통해서만이 가능해진다는 점을 전망하게 합니다. 니은 십이 장을 마치기 전에 생각할 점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여인은 아담 안에서 자녀를 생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는 다윗의 고백대로 하나님과 분리된 죄악 중에 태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산모와 자녀는 속죄제와 번제를 통해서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지게 되고 할례를 받음으로 언약 백성이 되었다는 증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디귿, 이를 알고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자녀가 태어났다고 좋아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자식도 원죄 하에서 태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의지할 것밖에는 달리는 소망이 없음을 고백하는 경건한 마음과 하나님께 바치는 번제 정신이 필요하고 언약 백성으로 키우고자 하는 할례 표징을 마음에 간직해야 함이 마땅하다 하겠습니다. 둘째 단원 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유출병에 대한 정결 규례. 십오 장은 유출병으로 인한 부정과 이를 정결케 하는 규례입니다. 다음 십삼 장 십사 장은 문둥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정결 규례가 일 차 독자들에게는 집단 생활을 하는 위생적인 면이 고려되었을 것입니다. 것입니다만 궁극적인 문제는 어떻게 하면 죄의 오염으로부터 정결해질 수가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일 절 오 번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을 인하여 부정한 자라. 이 절 오 번의 기억. 본장에는 유출 또는 유출병이란 말이 스물세 번이나 나옵니다. 유출병은 일종의 성병입니다. 그리하여 불결하다는 말도 여덟 번, 부정하다는 말은 무려 서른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것이 엉켰든지 부정한즉 삼 절 라고 말합니다. 육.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 몸이 정결하기 위하여 칠 일을 계산하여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을 것이요 그리하면 정하리니. 십삼 절. 육 번의 기억. 본문에는 몸을 씻고 옷을 빨라는 말이 스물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것이 구약의 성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제팔 일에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자기를 위하여 취하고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는 속죄제로 그 하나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을 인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라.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하고 속죄제와 번제를 통해서 깨끗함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니은 히브리서는 해설해 주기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히브리서 구 장 구 절에서 십 절, 십삼 절에서 십사 절 하고 말씀합니다. 칠. 그의 유출이 그치면 칠 일을 센 후에야 정하리니. 이십팔 절. 기억 하나님은 거듭 그는 제팔 일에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자기를 위하여 취하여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는 속죄제로 하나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할지니라 하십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십오 장의 진리가 신약교회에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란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이라고 한 이런 것들이 유출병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팔. 그리고 정결규례의 총결론으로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로 그 가운데 있는 내 장막을 더럽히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을 면케할지니라 하십니다. 삼십일 절. 기억, 죽음을 면케하라는 말씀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죄의 값은 사망인데 하나님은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해결책을 마련해 주시려고 이 제사제도 정결 규례를 주신 것입니다. 죽음을 면케할 수 있는 정결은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의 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만이 가능하여 질 수가 있다는 점에 확고해야만 합니다. 니은, 나아가 하나님은 죽지 않게, 즉 지옥만 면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있는 내 장막이라 하십니다. 이 장막이 임마누엘로 임하였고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교회가 성전이 되었고 장차는 영원히 함께 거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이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선민이요 언약 백성들이기에 이기에 정결 규례를 지키라 명하시는 것입니다. 구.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산모의 정결 규례의 신령한 의미에 대해서. 니은, 유출병의 정결 규례에 대한 영적 의미에 대해서. 디귿, 내 속에서는 어떤 유출병들이 흘러나오고 나오고 있는가에 대해서.